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폼롤러를 사용해서 허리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렵지 않죠? 자, 모두 함께 준비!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허리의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데 좋은 동작입니다. 단지 상체를 숙이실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숙여주세요. 너무 많이 하면 허리 다쳐요. 아시겠죠? 그만. 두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폼롤러를 사용한 어깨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양손으로 폼롤러의 끝을 잡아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렵지 않죠? 자, 모두 함께 준비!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어깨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단지 잡고 팔을 뒤로 넘겨줄 때 어깨의 가동 범위를 초과하지 않도록, 무리하지 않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그만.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폼롤러를 사용해서 옆구리 늘려주는 동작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폼롤러를 한쪽에 두시고 위에 손 잡고 반대손을 아래 잡은 상태에서 쭉 늘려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모두 함께 준비! 자, 쭉 늘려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자, 이 동작은 옆구리 근육의 그 긴장을 풀어주는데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단지 너무 늘리려고 하다가 넘어질 수가 있으므로 절대로 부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 아시겠죠? 그만.
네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허리와 엉덩이 들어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폼롤러에 올려주시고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자, 어렵지 않죠? 모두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모두 누워서 준비! 자, 준비되었으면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허리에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긴장도 풀어주는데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평소에 허리가 뻔하시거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 집에서 이 동작을 매일 실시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만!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폼롤러를 이용해서 다리, 허리, 어깨, 전신을 쭉 펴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폼롤러와 공간을 두고, 자, 이런 식으로 다리와 허리, 어깨를 쭉 펴서 버티는 동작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모두 함께 준비! 자, 천천히 버텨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점은 꼭 팔과 허리, 다리 이 세 가지 부위가 쭉 펴져서 신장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단지 허리를 숙이실 때 너무 많이 숙이면 아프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숙여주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만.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엔 폼롤러를 사용해서 런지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따라해보세요. 한쪽 다리를 뒤로 빼주시고 반대발로 내렸다가 올라왔다, 내렸다가 올라왔다. 어렵지 않죠? 자, 모두 함께 준비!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자, 이 동작은 이 허벅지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키는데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폼롤러를 같이 사용해서 부상 없이 모두 집에서 꼭 해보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그만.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마무리 동작은 양손으로 폼롤러 열 번 치고 오늘의 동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